푸딩.
푸딩.
힘들지?
윤, 윤주 거 열심히 만드는데
그러게.
윤지건 뭐 하는데 찍고 까불르고 난리야?
몰라요.
뭘, 뭐를 했길래?
미쳤음?
왜?
아직 먹지도 않았는데. 괜찮아?
푸딩? 어우, 밥싹 뜯을 생각은.
엄마 먹어봐 내 거.
먹어, 얼른 먹어.
이거 먹고 그거 먹어야 돼.
아, 같이 먹어야 되는데 밑에 거랑?
엄마 이거 뭐야?
뭐야?
얼음이 빵꾸난 거네.
오, Good. 맛있다.
판나코타도.
판나코타 맛있을 것 같은데?
응.
내가 좋아하는 거. 엄마 이거 어때?
헐.
오, good.
미쳤다. 진짜 맛있다. 뭘까? 뭘 넣길래 이렇게 맛있지?
Good.
어우, 상큼해.
Good.
진짜.
맛있다.
야, 오늘은 아주 숙소에 들어가면 아예 못 나오니까 그냥 가면서 그냥 다 구경하고 가는 거야?
그래야 될 듯.
하긴 들어가면, 들어가면 안 나오니까.
어제 너무 아무것도 못했어.
어제는 뭘 하고 싶어도 나갈 수도 없어가지고.
맞아.
나가기만 하면 옌병 8,000원씩 내야 되니까 나가기가 무서워. 그리고 여기 숙소가 비싼 거다 보니까 할 수 있는 거 다 했어야 돼서.
한국 노래 아니야?
맞아, 한국 노래.
응?
한국 노래. 그댈 사랑합니다인가? 뭐 옛날에. 우- 우리 와가지고 틀어준 건가? 나나나나나.
한국 음악이야?
밑에서 스피커 있는 거.
그래도 가면서 구경하고 가서 다행이네. 시간을 좀 활용해서.
가면 아무것도 못해.
가면 어차피 안 나오지.
집에 가면 안 나오고 싶었을걸?
나부터라도. 왼쪽 다리가 삐그덕거려, 이제. 걸을 때마다 매끄럽지 못하고 약간 좀 걸, 걸리는.
좆됨.
세금 10만 원 내면 된다. 어. 제발. 지금 파는 사람 한, 파는 사람 한 명도 없잖아.
왜 보류야?
이럴 때는 보통 보통 승인한단 말이야. 큰 거 아니면 알지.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? 어, thank you. 이럴 때 30만 원을 판매하는 척 하면 돼. 어, 이거 취소하면은 나 살 사람 없는데 30인데 이렇게 하면서 아, 씨, 또 제한된 사용자래. 너 걸로 한번 할게. 너 걸로 빨리 등록해야 되지. 뭔 말인지 알지?
그거야.
이거야?
몰라.
크림.
뭔 말인지 몰라.
크림 좀.
네네.
뭔 말인지 왜 몰라?
윤호한테 그냥 좋은.